처음에 약간 만약에 이 회사를 공부하지 않고 실적 발표 자료를 봤으면 이거 오타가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이게 무슨 이상한 숫자가 써있긴 한데 그거 사실이고요. 그래서 좀처럼 어디서 보기 힘든 숫자예요. 근데 이렇게 성장했으면 보통 감속될 수도 있는데 25년에도 또 계속해서 높은 성장을 합니다. 50% 이상 성장한다고 보고요. 안녕하세요. 주식일타 김기훈입니다. 저희 주간 공부기업에 있는 팝마트가 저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저희 팝마트는 저 굿즈를 파는 회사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까지 올해도 굉장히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었는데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하고 하면서 저희가 공부를 시작할 때 123 홍콩 달러 정도였는데 지금 153 정도로 25%나 또 추가 상승을 하였습니다. 주식시장이 계속 급락하고 있는 걸 감안하면 엄청난 성과인 것 같아요. 이 회사는 계속해서 큰 성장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이번 실적 발표에 그것을 기대를 넘는 엄청난 성장과 그다음에 25년 가이던스에서도 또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회사를 간단히 저희가 세 가지 포인트 좋아하잖아요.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해외 매출에 중국보다 빠른 성장, 그리고 미국으로도 진출이라는 글로벌 매출, 이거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IP 도입이 아니라 자체 IP를 활용하기 때문에 확장성이 높고 예전에 한 개 IP에서 지금 7개 이상의 IP로 확장한 성과가 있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포인트는 이 피규어를 넘어서 IP를 이용해 다른 사업으로도 진출할 수 있는 그런 IP 기업 특성을 가지고 있다. 지난 1년을 보면 이 회사 굉장히 크게 올랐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접근이 불가능한 정도로 보여요. 그렇지만 그 전에 상장을 하고요. 장기간 valuation이 하락했다가 다시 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5년 차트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5년으로 보시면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오른 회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5년 전에는 주가가 꽤 높았었어요. 그러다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다가 올라오는데 그 다음 올라오는 과정은 사실 숫자를 설명해 가면서 올라왔어요. 아, 숫자 정말로 잘 나왔네. 주가 오르고, 와, 정말 또 잘 나왔네. 그래서 오르고 이런 식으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사실 막 내러티브만으로 주가 오른 회사랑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얼마나 생각보다 크냐 보면 지금 시가총액이 2천억 홍콩 달러 정도 됩니다. 약 38조 원 정도 돼요. 우리나라 38조 원이면은 굉장히 대형주에 속하죠. 그래서 지금 글로벌하게 그리고 특히 아시아에서 이 굿즈의 문화가 많이 퍼지고 있는 것을 최대한 수혜를 많이 받으면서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는 회사라고 보고 있습니다. 굿즈 얘기를 하다 보면 일본의 산리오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산리오를 보시면 산리오의 5년간 상승률은 좀 황당한 수입니다. 1500%예요. 그리고 일본에서 5년간 가장 성공적인 주식 중에 하나가 산리오라고 그러면 보신 분은 그렇지 하겠지만 보통은 그래 그래 할 것 같아요. 저는 신기합니다. 항상 보고 있으면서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1년에 특히 크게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지금 손자가 회사를 물려받았고요. 그 손자 물려받을 때 우려도 있었지만 2020년 이후에 굉장히 장사를 잘했어요.
사실 IP 회사들은 돈 벌기 쉬운 점도 있어요. 매출 총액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왜냐면 사실 뭐 봉제 인형이고 물건 뭐 장난감이고 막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뭐 만드는데 많이 들다기보다는 이 IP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이거를 경쟁도 많고요. 뭐 세상에 많은 IP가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 IP가 선택을 받아야 되고 사람들이 좋아해야 되고요. 사람들이 좋아하기 쉽지 않죠. 좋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또 사업화를 굉장히 잘해야 돼요. 이 경영 능력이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많은 IP를 갖고 잘 안 되는 회사도 많고요. 엄청나게 돈을 벌고 있는 회사도 있고 다르죠. 산리오 손자는 오히려 경영 능력을 엄청나게 잘 보여주면서 회사를 몇 년 만에 엄청나게 더 키웠어요. 그래서 이 IP를 기반으로 한 사업들은 생각해보면 막 저도 물건 살 때 굉장히 아깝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애기 장난감 사러 가서 헬로카봇이 있고 그냥 무슨 로봇이 예를 들어 있다고 생각해봐요. 근데 로봇 정말 1,000원도 안 되게 만들 수 있어요. 정말 다이소에서 엄청난 것도 많이 나오기도 하잖아요. 근데 헬로카봇이 붙으면 막 몇만 원에서요, 막 몇십만 원 갑니다. 이게 이걸 왜 사야 되지 하지만 그걸 사게 돼요. 그러니까 그게 IP의 힘이잖아요. 그래서 IP가 자체 IP를 갖고 있는 회사는 매출 총이익률에 한계가 없어요. 거의 뭐 다 남습니다. 마치 엔비디아 같은 거죠. 엔비디아가 그 칩을 만드는 제조 비용이 비싸게 받는 게 아니잖아요. 제조 비용이 있으면 거기다 엄청나게 많이 붙여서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엔비디아밖에 없으니까 사는 것처럼. 그렇지만 이런 회사들도 마찬가지예요. IP가 있는 회사들은 이익률이 높다. 그런 점이 이 회사의 기본적인 장점인 것 같고요. 회사에서 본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자료로 좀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팝마트의 지금 첫 화면에 있는 이미지입니다. 약간 이 그림만 봐도 이렇게 와닿습니다. 예, 이런 캐릭터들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우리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 회사가 스스로 쓴 영어 자료를 보시면 global pop culture and entertainment 회사라고 그래요. 딱 맞습니다. 그러니까 pop culture를 이끌어가는 그런 엔터테인먼트 회사고요. 디자이너 토이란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토이인데 이게 이 디자인을 넣은 거죠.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만든 토이, 즉 피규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토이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무슨 뭐 무선 조종 자동차 만드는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을 만드는 거고, 이게 fun 경험, 이게 경험을 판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해해 보면 도대체 이걸 왜 사나 싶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약간 우리가 헬로키티 같은 걸 사는 그런 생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IP를 만들고 키우는 데 집중한다고 합니다. 지금은 중국을 넘어서 아시아를 많이 진출했고 그 다음에 미국에까지 진출해서 미국에도 제법 많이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25년 이후의 포인트는 미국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에 일단은 뭐 아까 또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채널별로 매출 성장이 엄청납니다. 보시면 중국은 이미 많이 크잖아요. 그런데도 오프라인에서 40%, 온라인에서 80% 정도 성장하고 있어요. 해외에서는 오프라인 400%, 온라인 800%를 성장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약간 만약에 이 회사를 공부하지 않고 실적 발표 자료를 봤으면 이거 오타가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이게 무슨 이상한 숫자가 써 있긴 한데 그거 사실이고요. 그래서 좀처럼 어디서 보기 힘든 숫자예요. 근데 이렇게 성장했으면 보통 감속될 수도 있는데 25년에도 또 계속해서 높은 성장을 합니다. 50% 이상 성장한다고 보고요. 거기에는 미국이 큰 기여를 할 거다. 미국 25억 위안 이상 기여를 할 거라고 회사에서 커뮤니케이션 했어요. 그래서 약간 삼양식품 같은 생각도 좀 납니다. 삼양식품이 한국에서 할 땐 진짜 아무것도 없다가 중국이나 아시아를 진출하고 나중에 미국에서 엄청나게 터졌잖아요. 그래서 그 40배 뭐 신화가 있었는데 뭐 이런 기억도 좀 나는 회사 같아요. 이 회사는 또 지역 확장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중국에 시작해서 아시아, 미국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IP 확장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IP가 예전에는 하나 정도였다고 봐도 무방했어요. 몰리는 IP가 뭐 98%인 적이 있었대요. 이 몰리가 지금도 이 회사 소개 설명서의 가장 앞에 있습니다. 지금도 뭐 제법 많이 팔리는 브랜드예요. 그렇지만 이거 하나만 있다면 이 회사에 사실 투자하기는 좀 어렵겠죠. 뭐 이거 왔다 갔다 뭐 인기 없어지면 끝나는 거잖아요. 지금은 여기 보시면 이런 12개 정도 IP에 7개 정도 IP가 좀 메가 IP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IP를 키운 데다가 또 제휴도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잘 파니까 뭐 마블이나 포켓몬스터, 산리오 이런 기존 IP들도 여기랑 같이 사업을 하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안정성이 좀 생겼다. 그래서 이거를 이번 실적 발표 자료에서 이 제품별 매출 분석을 보여드리면 이 몬스터라는 몰리보다도 큰 브랜드가 생겼어요. 갑자기 700% 성장하니까 이게 막 그렇게 되게 중화학 뭐 공업이 아니잖아요. 갑자기 커질 수 있어요. 뭐 좋아하면 그냥 뭐 봉제 인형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올해 뭐 1에서 100으로 커질 수도 있는 어떤 특정 브랜드에서는 그럴 수도 있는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몬스터가 갑자기 700% 성장, 그다음에 보시면 뭐 크라이베이비라든가 뭐 여기 봉제 인형이라고 나오는 뭐 이런 부분들은 뭐 1000% 이상 이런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뭐 몰리도 뭐 제법 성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좀 다변화된 포트폴리오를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자체 IP가 많기 때문에 이것으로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 제약이 없고 또 이 회사가 또 IP를 나중에 끊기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 것도 좀 덜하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봉제 인형 얘기가 나와서 그러니까 봉제 인형, <laughs> 지금 어느 시절에 봉제 인형 하는 회사를 사냐 그랬지만 워렌 버핏도 이런 회사를 뭐 극찬한 적이 있대요. 2022년에 뭐 스퀴시멜로의 뭐 모 회사를 인수했다고 하면서 돈 벌어주는 보석이라고 불렀대요. 이게 이 봉제 인형의 수요가 증가하는 게 저희도 이쪽 꼭 팝마트 회사가 아니어도 많이 보는 막 인형들 중에 막 토끼 귀 긴 막 토끼인데 막 어른들이 많이 사잖아요. 그 아기들만 사는 게 아닙니다. 이게 키덜트 트렌드라고 하는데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이럴 때 여러 가지 트렌드가 생겼잖아요. 막 그러면서 막 그때 인형도 많이 사고 막 어른이 장난감도 사고 막 그랬는데 이게 되게 많은 트렌드가 코로나 이후에 없어졌어요. 막 언택트를 했는데 뭐 회사에 출근해라 당연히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막 많은 트렌드가 없어졌는데 그리고 뭐 저희가 생각한 VR 뭐 생각보다 잘 안 됐죠. 근데 이건 이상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런 키덜트나 이 피규어 이런 트렌드들은 계속 좋은 상황으로 가속화되고 있어요. 이 봉제 인형이 이 시장에서 굉장히 큰 파이를 좀 가져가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 회사의 좀 더 좀 구체적인 좀 재밌는 포인트를 좀 찾아보면 이게 랜덤 토이 방식이더라고요. 이게 랜덤 12개의 그 토이가 있고요. 그 중에 뭐 12분의 1 확률로 나옵니다. 그 랜덤이니까 좀 재미도 있겠죠. 근데 또 이거는 또 재밌는 게 또 스페셜 토이는 144분의 1 확률이에요. 12에 제곱해서 144분의 1 확률로 줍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좋아하게 되면 얘를 모으기 위해서 뭐 박스로 사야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구매를 좀 많이 하게 되는 경향이 있고 또 이 144분의 1을 구하려면 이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이 회사의 매출을 좀 증가시키는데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홍대에 있는 플래그십 스토어나 그 명동, 뭐 코엑스, 용산 이런 데 가면은 다 매장이 있고요. 뭐 생각보다 제가 눈으로 볼 때는 잘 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도요. 한번 가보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P 회사다 보니까요. 여기 홈페이지에 가보면 그 IP 사업의 특성상 이제 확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IP를 갖고 뭐 옛날 같이 뭐 만화를 만들고 영화를 만들고 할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지만 이 테마파크 사업을 할 수 있잖아요. 팝마트의 테마파크가 이 중국 이외 지역, 외국에도 지금 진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테마파크 이외에도 뭐 정말 뭐 상상할 수 있는 많은 사업들을 이 IP, 같은 IP를 가지고 one source multi-use로 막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막 중국에 요즘에 영화 너자2 뭐 이런 회사 뭐 이게 얘기가 중국에 굉장히 많아요. 한국에는 저도 크게 관심이 없고요. 근데 중국에서는 이게 너무 성공을 해서 막 얘기가 많은데 그러니까 이 회사 이 영화가 무슨 3억 명을 넘게 돌파했다는데요. 중국에서만 흥행했어요. 이게 다 보통 이게 글로벌 흥행으로 몇 억 명을 모으는 건데 뭐 사람이 많고 이게 또 자기네 나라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모였습니다. 그럼 이런 게 있을 때 이 너자2에 또 이런 걸 갖고 또 여기가 이제 뭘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럼 팝마트가 그걸로 뭐 당시에 8일에 뭐 1,000만 개를 했다. 막 이런 생각지 않은 이렇게 세상에서 막 일어나는 재밌는 트렌드들을 이게 상품으로 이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또 뉴스에 많이 있었던 거는 뭐 블랙핑크 리사가 여기에 키링을 좋아한대요. 예, 키링을 좋아해서 막 그걸 사진을 찍기도 하고 뭐 모르겠어요. 뭐 후원을 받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런 부분이 우리나라에서 뉴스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막 블로그에 보시면 이걸 보고 막 따라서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그 재밌는 이 회사의 재밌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IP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들여야 되는 그런 과거 IP 방식과 좀 달라요. 그러니까 SNS를 통해서 IP가 퍼져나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런 마케팅 비용을 좀 낮추고요. 또 일반적으로 IP 사업들이 막 고가의 IP를 막 들여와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언젠가 이게 막 IP가 끊길지 모른다, 아니면 뭐 돈을 더 달라고 할지 모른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우려가 있는데 여기는 특이하게도 자체 IP를 다수 성공시켰기 때문에 지속성에 있어서 투자 가능 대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공부기업으로 실적 발표 전에 말씀드렸던 팝마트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말씀드렸어요. 팝마트에 대한 콘텐츠가 너무 시장에도 없고요. 오히려 뭐 팝마트를 소개하는 얘기는 굉장히 많아요. 실제 사본분들의 우리 뭐 했는데 뭐 144분의 1에 special IPO 나왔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막 그런 분 많은데 실제 주식으로 설명하시는 분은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뭐 이런 회사들이 있다. 뭐 이건 굉장히 너무 많이 올라서 못하겠다 할 수도 분명히 있는데 그래도 재밌는 포인트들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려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에 많이들 투자하시고 인기 있는 기업들도 이렇게 성장 포인트가 있으면 소개해드리고요. 또 사람들이 많이 안 하시는 기업들에도 저희가 생각하는 그 텐배거의 성장률을 이어가는 회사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가감 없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항상 댓글로 주시고요. 제가 모든 글에 답변을 드리니까요. 질문 주시고 같이 성장하는 기업들 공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